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발리입니다. 저는 오늘 아침부터 기분이 되게 좋아요. 왜냐면 오늘 드디어 엄마가 한국에서 오시거든요. 엄마랑 남동생이랑 남동생 와이프랑 이렇게 가족이 발리에 오게 돼서 지금 되게 기분도 좋고 설레이고 그래요. <laughs> 곧 공항에 도착할 예정이라서 지금 픽업하러 갈 거예요. 이따가 엄마랑 맛있는 것도 먹고 구경도 하고 이럴 생각하니까 지금 완전 신나네요. 그럼 저는 공항으로 픽업을 갔다 올게요. 지금 공항에 막 도착했어요. 비행기도 도착했나 모르겠네? 보통 짐 찾고 나오는데 한 3, 40분 걸리긴 하거든요. 그동안에 커피 마시면서 기다리려고요. 와, 진짜 발리 공항은 사람이 항상 많아. 사람이, 와, 오늘도 진짜 대박이다. 저는 공항에 도착한 지 1시간 정도 됐어요. 아까 12시에 도착했는데 비행기가 좀 연착됐대요. 그래가지고 아직 안 나오고 있어. 또 짐 찾고 하느라고 또 시간이 좀 걸렸나 봐요. 아, 언제 나오냐. 언제 나오냐, 언제. 아이고. 엄마다, 엄마. 엄마 혁중이는? <laughs> 보고 싶었다, 우리 엄마.
많이 기다렸지? 조금 양심하다가.
고생했어, 빨리 와. 엄마 절로 이렇게 해서 나와.
엄마 잔뜩 싸갖고 왔어.
어? 이씨. 지금 난리 났어. 나 집도 좁은데 놀 데도 없는데 짐을 아주 그냥 바리바리 막 엄마가 갖고 오고 동생이 갖고 오고. 와, 이거 어디다 놓냐? 많아요, 많아.
엄마 나시 짬뿌르 맛있어? 괜찮아?
맨날 자랑하지만 맛있어.
닭하고 가지 중에 뭐가 더 맛있나?
가지가 더 맛있는데요?
그래, 이따 저녁에는 crab 먹자, crab. 내 동생. 너 약간 요기 같아. <laughs> 말 별로 없는 것 봐.
닮았다고 했어.
동생도 깨끗하게 해치웠어요. 그리고 낮부터 맥주를 먹고 있어. 역시 내 동생인가? <laughs> 그리고 우리 동생 와이프 엄청 하얗죠?
현수가 언니도 계속 먹고 있어.
너 너무 예쁘다. 화면빨을 잘 봤는데?
잘 나와요? 맛있다, 맛있어.
<laughs> 맛있다고 연신 외치면서 엄청 먹고 있어요. 이거 먹고서는 이제 저희는 스미냑 구경을 해보려고요. 지금 밥 다 먹고서는 스미냑 거리를 걷고 있는데 다들 막, 와, 이거 왜 이렇게 이뻐? 이거 너무 귀엽다! 막 난리 났어요. 저는 이제 여기 사니까 너무 익숙한데, 수다 비아사인데 다들, 아, 근데 이상하다.
택시 타라고 막 깜빡거리고 가네?
우리 엄마랑 동생은 전에 발리 와봤었거든요? 근데 또 되게 새로운가 봐. 저희가 지금은 같이 다니지만 또 있다 보면은 떨어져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인터넷이 돼야 되니까는 심카드부터 바꾸러 왔어요.
I think I put Samsung extended ya.
심카드 딱 바꾸니까는 다들 핸드폰 하느라고 또 정신없어.
<laughs> 귀여워. 언니 찍고 있어.
선셋 좋아, 엄마?
이거 어머니야.
<laughs>
파노라마. 어머니가 어머니예요.
정말 점 같은.
저희 지금 더블식스 비치에 선셋 보러 왔거든요. 그래서 저랑 엄마랑 나란히 앉고 동생네 부부는 둘이 앉고. 어때요? 엄마랑 저랑 닮았나요?
닮았나요?
닮았어! 예전에는 제가 아빠 닮았었거든요. 근데 좀 크니까는 이제 엄마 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심지어 우리 똑같이 검정색 티셔츠 입었어. <laughs> 하여튼 인터넷이 되면 안 돼, 인터넷이. 어? 내내 핸드폰이요.
에헤.
갑자기?
옥수수 맛있어요?
맛있는데 너무 매워서 지금 땀이 터지고 있어요.
<laughs> 매워?
너무 매워요.
저거 길에서 파는 옥수수 사줬는데 너무 맵대요. 나는 잘 모르겠던데. 나는 지금 저녁이라서 별로 안 덥거든요. 근데 엄마랑 동생들은 지금 땀을 주룩주룩 흘리고 있어. <laughs> 이게 적응된 사람이랑 처음 이렇게 놀러 온 사람들이랑 확실히 다른가 봐. 엄마 가요. 오늘은 우리 또 결혼식 준비를 위해서 다 같이 네일을 하러 왔어요. 와, 바쁘다 바빠. 꾸미는데도 바쁘다 아주 그냥. 야, Selamat pagi. Hi.
안녕하세요.
지금 네일샵에 사람이 별로 없어서 엄마랑 우리 동생 와이프는 먼저 받고 저는 좀 기다렸다 하려고요. 지금 다들 여자들이라서 무슨 색깔로 하고 뭐 어떻게 붙이고 이런 것 때문에 고민하느라고 한참 걸렸어. 그래서 여자 셋은 네일을 받고 제 남동생은 발 마사지를 받는데요. 혁중아, 너 아저씨 같아. <laughs> 저는 신부니까 이렇게 약간 핑크 계열을 살 거거든요. 그 중에서 제일 연한 색으로 골랐어요. 그래서 이거 하고서는 위에다가 여기 스톤 올리는 걸로 정했어요.
김혁중이 이제 누나가 부담치지 말고
집에서 성함이 gimana kita nanti balik. 지금 이제 출발해서 가고 있는데 식구들이 이제 옷이랑 이런 거에 관련해가지고 너무 헷갈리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입어야 되냐고 막 이러고. 저희 엄마 좀 보실래요? 우리 엄마는 이거 허리에다 묶는 건데 목에다 감았어. <laughs> 이거 이따가 도착하면은 허리에다가 이제 묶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 동생도 왜 남자는 약간 스커트 같은 거 입잖아요. 입을 줄 몰라가지고 일단 가방에 싸가지고 왔어요. 와, 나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어.
치마가 이게 핏하잖아. 그래서 빨리 낄 수가 없어.
음.
지금 저희 결혼 사진이 아직 안 나와가지고 가는 길에 찍기로 했거든요. 제가 잘 나왔을지 모르겠어. 프린트가 잘 됐어야 되는데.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laughs> 가야 돼.
언니. 뻐. 뒤에 짐을 보여주려고. 쓱.